자, 서른아홉 번째. 여러 가지 삼각형의 넓이. 우와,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나 많아요. <gasps> 이걸 다 외워야 될까요? 네. 뭐 꼭 외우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어, 다 풀 수 있거든요. 앞에서 배웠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풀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게 다 유도를 한 거죠. 이렇게 사인 법칙 이용했고 얘는 얘는 이제 코사인 법칙을 변형해서 나온 거예요. 코사인 법칙. 근데 이제 결과값을 좀 알고 있으면 편하긴 해요. 편하긴 한데 꼭 외울 필요는 없다. 왜냐면 A, B, C를 가지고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어, 사인 C를 구하면 사인 C를 이용해서 아, 코사인 C를 구하면 코사인 C를 이용해서 우리가 사인 C도 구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요거 이용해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관계식이 있죠. 일 번은 우리가 중이 때, 중이 때 배웠던 거예요. 자, 내접원 반지름 R일 때 수선의 발, 수선의 발 내려주면 여기도 R이고 R이죠? 찍, 찍어주면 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B 곱하기 R이 되고요. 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A 곱하기 R이 되고요. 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C 곱하기 R이 돼서요. 이거 세 개를 더한 게 바로 이 식이에요. 이렇게 삼각형 세 개의 넓이를 더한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일 R로 묶어서 요런 식이 나온 거죠. 알겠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외접원의 반지름과 세변의 길이를 알고 있을 때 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건데 이것도 어떻게 사인 에이비씨가 아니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C인데 사인 C를 뭘로 바꿀 수 있죠? 이알분의 C로 표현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어, 우리가 유도를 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도 다 유도를 할 수 있어요. 해보면. 음. 근데 이제 요 광, 요 과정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굳이 이걸 할 필요는 없고요. 결과값만 좀 외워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알겠죠? 이 S라고 하는 것은 세 변의 길이를 다 더해서 이로 나눈 거. 그걸 이제 S라고 할 때 S 곱하기 S 빼기 A, S 빼기 B, S C, S 빼기 C를 했을 때 요 세 개를 다, 아, 네 개를 다 곱하면 곱하고 루트를 씌워주면 그게 이제 삼각형 넓이다라는 건데, 네. 잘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laughs> 네. 바로 이제 코사인 법칙으로 한 각의 크기에 대한 이 각의 크기에 대한 사인 값을 구해서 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알겠죠? 자, 일 번, 사 번, 칠 번을 풀어볼 건데, 자, 첫 번째 거, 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small r 사일 때, 그 다음 삼각형 넓이가 이십이래요. 그럼 삼각형 넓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일 알의 세변의 길이를 더한 것과 같죠. 근데 R 값이 사니까 여기가 이가 되죠.
약분하니까 세 변의 길이의 합은 십이다. 이렇게 둘레의 합은 십이다. 자, 사 번. 이번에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는 거예요. 외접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자, 그때 넓이를 구하세요. 세 변의 길이하고 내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을 때. 자, 공식이 어떻게 됐죠? 사 알분의 에이비씨. 어떻게 나왔죠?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C에서 사인 C가 이 알분의 C이기 때문에 사인 C 대신에 이 알분의 C를 여기다 대신 곱해주시면 요 공식이 나오죠. 자, 그래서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삼분의 사, 칠, 이십팔 루트 삼 에이비씨 곱해주면 오, 칠, 삼십오 팔 곱하기 오 곱하기 칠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약분해 주면은 사, 약분해 주시면 이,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삼분의 루트 삼분의 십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루트 삼분의 삼십, 십 루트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넓이는 십 루트 삼이다. 자, 이번에는 세 변의 길이만 주어져 있을 때, 자, 세 변의 길이만 주어져 있으니까 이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각에 대한 어떤 관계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 코사인 A는 이비씨 육, 칠, 사십이, 팔십사 각각의 제곱 빼기 오, 이십오. 어, 이십오를 빼주면 십일, 십일 더해주시면 육십이죠. 여기가 사로 약분하니까 이십일분의 십오, 삼, 칠분의 오가 되겠네요. 코사인 A가 칠분의 오니까 사인 A는 루트 일 빼기 코사인 제곱 A죠. 그럼 얘 제곱해 칠, 칠, 사십구, 이십오. 일은 사십구분의 사십구니까 사십구에서 이십오를 빼주면은 이십사, 이십오분의 이십사. 그래서 오분의 루트 이십사. 루트 이십사는 어, 사, 육, 이십사니까 이렇게 되겠죠? 사인 A 값을 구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 우리 알고 있는 공식 있죠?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C 사인 A를 해주면 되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B 해주면 삼 곱하기 칠, 이십일 곱하기 요놈 오분의 이 루트 육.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은 사십이 루트 육, 아, 오분의 사십이 루트 육 이렇게 되겠네요. 오분의 사십이 루트 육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죠? 할 수 있어요.